우리 단체는 1982년 좋은 부모 되기 운동본부를 설립하여 40여 년 동안 건강가정 만들기 운동을 해오면서 대통령 표창 2회와 각종 장관상 등 30여 회를 수상했습니다. 2015년부터 비영리법인의 한국다문화 서포터즈센터에서는 사단법인 한국결혼출산장려국민연대 한국인구소멸예방협회와 함께 저출산 극복의 범국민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저출산 극복은 다문화가 해답입니다라는 캠페인을 펼치면서 외국인 여성들이 한국인과 국제결혼을 하는 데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고 우리는 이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결혼의 다문화 가정은 우리 국민이고 우리들의 가족입니다. 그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우리가 다문화 가정을 보듬고 따뜻한 사랑으로 손을 잡아줘야 합니다. 한국다문화서포터즈센터에서는 출입국 관련 행정사님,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 CNK 뉴스 방송국 한국어 교육센터에서 다문화의 국제 결혼자들을 위한 세 가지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F6 결혼이민 비자 도우미입니다. 결혼비자는 서류 준비와 신청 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국다문화서포터즈센터에서는 한국인과 국제 결혼을 하려는 외국인 여성들에게 비자 전문 행정사님의 지원으로 각국 한국 영사관 결혼비자 서류 신청을 도와드립니다. 둘째는 국제 결혼을 하는 데는 결혼식이 매우 중요한데 결혼식 비용이 문제입니다. 여성에게 결혼식은 그 자체가 행복이고 필수입니다. 조사를 보면 정식으로 결혼식을 하는 경우는 고작 20.3%라고 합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외국인 여성이 한국인과 국제 결혼을 하려는 신랑 신부에게 혼례의상과 혼례용품 대여 비용만 부담하면 한국 전통혼례 결혼식을 무료 봉사하고 있습니다. 한국으로 시집오는 외국인 여성들은 한국의 다문화 가정이 됨으로써 우리들은 많은 도움을 드리고 이미 한국인과 국제결혼을 한 다문화 가정에도 전통 혼례식을 해주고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셋째는 인류의 70억 명에게 무료 한국말을 배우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PC나 핸드폰만 있으면 지구상 어디라도 일상생활에 한국말을 쉽게 배우도록 54편의 동영상이 인터넷에 있으며 전 세계인들이 혼자서 집에서 쉽게 한국말을 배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저출산과 미혼율 극복은 다문화가 매우 중요하고 대안입니다. 우리가 혹시라도 다문화 가정에 편견이나 홀대가 있다면 국가적 망신이고 저출산 고령화로 나라의 존폐가 달려 있습니다. 우리나라 2024년 합계 출산율은 0.7명이고 1, 4분기 수도권 합계 출산율은 0.59명까지 하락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198위로서 최하위 꼴찌 저출산 국가입니다. 어느 교수님은 대한민국 저출산은 북한의 핵보다 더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이는 저출산의 심각성을 인식해야 하고 우리 국민들에게 주는 엄중한 경고라고 생각됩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는 지구상에서 소멸국가 1위이고 지방소멸은 전북, 전남과 경북, 경남이 가장 심각하며 104군데의 시, 군이 인구소멸 위험 수위에 있습니다. 2024년도 혼인 건수는 19만 쌍이고 미혼율은 50.8%로서 출생아 수가 하락하여 우리나라 출생아의 적정한 출생은 60만 명인데 작년 기준으로 24만 명의 아기가 탄생했습니다. 우리나라 결혼 적령기 남녀 716만 명에서 약 360만 명의 젊은이들이 결혼을 안 해서 40대 미혼자들이 많고 개인 사업가도 대기업과 대학 교수 등 좋은 직업을 가진 미혼자도 많습니다. 우리나라 인구 소멸과 저출산 문제 해결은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이 높아집니다. 우리 단체에서는 혼인 없이 출산 없고 혼인해야 출산한다는 범국민운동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는 혼외 출산은 문화적으로나 법률적으로 인정하지 않고 따라서 OECD 혼외 출산 평균 42%에 비해 우리나라 혼외 출산은 2.1%입니다. 그래서 저출산 극복은 반드시 혼인율을 높여야 합니다. 저출산과 미혼율 원인 조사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는 47.8%가 결혼을 하고 싶어도 과거에 흥하던 부모나 친지 등의 중매 문화가 사라져서 배우자를 만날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어느 젊은이의 안타까운 하소연은 길 가는 여성을 붙잡고 결혼하자고 할 수도 없고 등 뒤에 배우자 구합니다 라고 종이로 써붙여서 광고를 하기도 어색하고 더욱이 직장에서 정면으로 쳐다봐도 상대가 불쾌하면 성희롱으로 처벌받는다고 하면서 회사별로 또는 지자체에서 청춘 만남 축제를 많이 했으면 하는 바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심각한 문제는 성남시 미혼남녀 만남 축제에 솔로몬의 선택 행사에서 남자가 802명 여자는 386명이 신청하였으며 남녀 성비 차이가 커서 결국 결혼 적령기 남자들이 외국인 국제결혼 성향이 많아졌습니다. 미혼자들이 결혼식을 못하는 것은 67.8%가 결혼 비용으로 고민하면서 결혼을 미루거나 포기해 미혼율이 높아지는 주요 원인이었고 출산율 저하에 적잖은 문제점입니다.
또한 미혼율과 저출산에서 결혼식 비용 문제점 조사를 보면 1위가 남들만큼 치러야 한다는 체면 문화가 58.0%이고 2위는 물질 만능주의 사회풍조가 20.1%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국다문화서포터즈센터와 한국결혼출산장려국민연대에서는 미혼율과 저출산은 다문화에서 해답이 있다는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다문화 가정은 정식으로 결혼식을 못했거나 간단한 사진 몇 장을 찍은 것이 전부이고 정식으로 결혼식을 못한 경우가 69.7%라는 조사가 있습니다. 우리 단체는 10년 동안 다문화 가정의 전통혼례식 봉사활동으로 400여 쌍의 다문화 가정의 정식 결혼식을 전통혼례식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국제 결혼을 희망하는 한국의 젊은이들은 한국결혼출산장려국민연대와 5개 시민단체에서 실시하는 외국인 여성 초청 친구 찾기 이벤트에 많은 참여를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한국다문화서포터즈센터에서는 2025년부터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의 후원으로 외국인 여성이 한국으로 결혼을 위해서 입국하면 즉시 전통혼례 결혼식부터 해드립니다. 또 우리 단체에서는 국제결혼에서 가장 큰 고민의 결혼 이민비자 업무를 출입국에서 고위직으로 근무한 전직 공무원을 지낸 행정사님의 협력으로 C3 비자, F1 비자, F2 비자, F6 결혼 이민비자 등 비자 신청 발급을 자세히 알려드리고 비자 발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국제결혼에서 결혼 소개보다 더 중요한 것은 비자이고 외국인 배우자 비자 신청은 절차나 방법을 많이 알아야 합니다. 초청 비자 등 초기 결혼을 준비하는 분들은 여러 가지 중에서 단기 비자로 발급받아 순차적으로 F1, F2, F3, F6 등으로 비자 절차를 밟는 것도 좋습니다. CNK 뉴스 방송국 한국말 교육센터에서는 70억 세계인들이 한국말을 무료로 배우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www.cnknews.net을 검색하면 54편의 한국말 동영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펼치는 행복한 다문화 가정 만들기 운동은 대한민국 저출산 극복과 인구소멸 예방을 위한 것이고 동남아 및 중앙아시아 17개 국가의 단체들과 협력하여 나라별로 참신한 여성을 한국으로 초청하여 한국에서 장가를 못 간 젊은이들과 애인 맺기 상설축제를 개최합니다. 관련 단체들이 서로 협력하여 외국인 여성과 한국인 남성이 행복한 다문화 부부가 되도록 해야 할 것이며 우리는 전통혼례 결혼식 봉사활동과 외국인 여성 결혼비자 업무 도우미 활동, 외국인들의 한국말 교육에 많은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우리들의 이러한 노력들이 대한민국의 인구 소멸을 막고 저출산을 극복하는 촉매제가 되도록 노력할 것이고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국가가 인정하는 사단법인으로서 대한민국 정부의 여성가족부, 보건복지부, 저출산고령화사회위원회 등 관계기관과 앞으로 외국인 국제결혼 사업을 희망하는 분들, 현재 국제결혼업체를 운영하는 분들이 모두 함께하여 우리들의 자원봉사 활동에서 많은 도움을 받아 대한민국 저출산 극복에 큰 역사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문의 전화는 010-2766-9090입니다. 감사합니다. CNK 뉴스 방송국에서는 70억 세계인들이 한국말을 무료로 배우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www.cnknews.net을 검색하시면 54편의 한국말 동영상이 있습니다. 한국말을 쉽게 배우는 방법은 영상에서 한국 선생님이 말하는 대로 따라서 말하면 당신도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한국말을 쉽게 배우게 됩니다. 한국을 방문하는 모든 외국인들에게 한국말을 배울 좋은 기회입니다. 특히 한국인과 결혼하려는 외국 여성들은 한국 생활에서 필수적인 것입니다. 54코스의 단어 중심으로 54일이면 한국인과 대화를 하게 됩니다. 우리는 당신의 한국 방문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